2019년 6월부터 바뀐 축구 규칙들. 더 흥미롭게 축구를 즐기고 싶은 분들을 위해 소개합니다. 손이나 팔이 볼에 터치됐다면 의도성에 상관없이 반칙입니다. 프리킥 상황에서 공격팀은 3명 이상의 수비벽에서 무조건 1m 이상 떨어져야 하는데요. 공격팀 선수가 수비벽 쌓는 것을 방해하는 등 시간을 지연시키는 것을 방지합니다. 과거에는 페널티 박스 안에서 볼을 받아야만 했는데요. 이제 골킥이나 프리킥을 할 때 페널티 박스 안에서 볼이 움직이면 바로 경기가 시작됩니다. 볼이 심판 몸에 맞은 뒤 결정적 골 찬스로 연결되면 드롭볼로 경기를 재개합니다. 시간을 지연시키기 위해 꾸물거리는 교체 및 퇴장도 금지됩니다. 교체 아웃되는 선수는 자신이 있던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터치라인 또는 골라인으로 퇴장합니다. 또 벤치에 앉은 코칭 스태프, 감독에게도 카드로 경고, 퇴장 조치가 가능합니다. 바뀐 규칙들은 곧 K리그에도 적용될 예정인데요. 바뀐 축구 규칙을 알고 더 재밌게 축구 즐기시길 바랍니다.